음, 엄마랑 저랑 그 큰 병원, 서울 병원에 갔는데 거기서 진단받고 바보 역, 바보로 하라고 그 엄마가 알려줘가지고 바보 역할 하면서 그 병원에서 진단 그 장애인 삼 급으로 받았어요. 그러던 거기, 거기서 병원에서 끝나고 집으로 왔어요. 갖고 남, 나니까 모든 이해, 이해하는 것보다 어렵고 말투하는 것도 어렵고 글 쓰는 것도 어렵고 뭐 상대방이 뭐라고 하면은 다시 물어봐 주고 그런, 그런 게 다 어려워요. 어, 친구도 많이 사귀고 얘기도 나누고 그게 좋았어요. 친구들과 놀, 놀다 오면은 집에 오면은 한 다섯 시 정도 되고 씻고 밥 먹고 가족들이랑 수다, 수다 대신 밥, 그냥 밥 먹고 티비 보고 가족들이랑 재밌게 놀았, 놀았고요. 장애인하고 장애랑 만나면은 대화가 안 돼요. 한번 겪어봐서 알거든요. 친구, 친구가 비장애인데 대화가 어려웠어요. 취업을 하고 싶어요.